오늘 붉게 물든 계좌를 보며 긴 한숨을 내쉬셨나요? 아니면 내가 팔자마자 보란듯이 솟구치는 그래프를 보며 억울해서 잠을 설치셨나요? 만약 그렇다면 저는 여러분께 어설픈 위로 대신 축하한다는 말을 먼저 건네고 싶습니다. 당황하지 마세요. 비꼬는 게 아닙니다. 진심입니다. 여러분은 방금 자본주의라는 학교에서 가장 비싼 수업료를 지불하고 비로소 진짜 투자의 세계로 입장하셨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돈을 잃는 것을 실패라고 부르며 자신의 인생에서 지워버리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물어보겠습니다. 세상에 그 어떤 귀한 기술을 수업료 한 푼 내지 않고 공짜로 배울 수 있나요? 의사가 되기 위해 수억 원의 학비와 십 년의 청춘을 바치듯 부자가 되는 기술을 배우는 데에도 반드시 비용이 듭니다. 그런데 우리는 유독 주식시장 앞에서만 뻔뻔한 도둑놈이 되곤 합니다. 아무런 고통도 비용도 지불하지 않고 달콤한 열매만 따먹으려 하죠. 지금 여러분이 느끼는 그 쓰라린 고통, 잠 못 이루게 하는 불안감. 그것은 여러분이 무능해서가 아닙니다. 시장이 여러분에게 청구한 아주 정당한 청구서가 도착한 것뿐입니다. 문제는 이 비싼 청구서를 받고 나서 도망칠 것인가 아니면 영수증을 챙겨 강의실로 들어갈 것인가에 달려 있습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주식으로 백만 원을 벌었을 때의 기쁨과 백만 원을 잃었을 때의 고통. 그 크기가 똑같던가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백만 원을 벌었을 땐 운이 좋았네 하고 금방 잊어버리지만 백만 원을 잃으면 며칠 밤낮을 끙끙 앓으며 이불을 찹니다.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은 쾌락보다 고통을 훨씬 더 예민하게 느낀다. 이것은 우리의 유전자에 새겨진 생존 본능입니다. 원시 시대에는 먹을 것을 얻는 기쁨보다 맹수에게 물리는 고통을 기억하는 게 생존에 유리했으니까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 훌륭한 생존 본능이 투자 시장에서는 우리를 파멸로 이끄는 가장 큰 적이 됩니다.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시장을 자판기라고 착각합니다. 돈을 넣으면 당연히 불어서 나와야 한다고 믿죠. 그래서 수익이 나면 그걸 내 실력이라 자만하고 손실이 나면 시장이 나를 배신했다고 분노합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직시해야 합니다. 시장은 여러분의 어머니가 아닙니다. 시장은 그저 수많은 사람들의 욕망과 공포가 충돌하는 거대한 전쟁터일 뿐 누구도 여러분에게 수익을 보장해주겠다고 약속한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낸 그 비싼 수업료는 바로 이 차가운 사실을 깨닫지 못한 대가입니다. 시장이 상승할 땐 누구나 천재가 됩니다. 상승장에서는 원숭이가 종목을 찍어도 돈을 법니다. 하지만 진짜 실력은 파도처럼 밀려오는 하락장 앞에서 드러납니다. 지금 여러분이 겪고 있는 그 손실은 여러분이 감당할 수 있는 그릇의 크기를 시험하는 과정입니다. 내가 이 정도 공포를 견딜 수 있어? 내가 이 정도 지루함을 참을 수 있어? 시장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묻습니다. 만약 지금 이 고통이 너무 커서 도망치고 싶다면 죄송하지만 여러분은 아직 그 돈을 가질 자격이 없는 겁니다. 수업료를 냈다는 건 이제야 비로소 그 자격을 갖추기 위한 첫 번째 훈련소에 들어왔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이미 계좌에서 증발해버린 내 돈, 그 아까운 돈은 영영 사라진 것일까요? 여기서 하수와 고수의 운명이 갈립니다. 하수는 잃은 돈을 그저 손실로만 기록합니다. 아, 내가 그때 안 샀어야 했는데, 아, 그때 팔았어야 했는데라며 밤새 이불 속에서 후회만 곱씹습니다.
이것은 비싼 수업료를 내고 학교에 안 나가는 것과 똑같습니다. 등록금만 날린 셈이죠. 하지만 진짜 투자자는 다릅니다. 그들은 뼈아픈 손실을 비용이 아닌 알앤디 투자 비용, 즉 연구개발비로 장부에 기록합니다. 워런 버핏도 처음부터 투자의 신은 아니었습니다. 그 역시 젊은 시절 수많은 실수를 저질렀고 때로는 감정에 휩쓸려 엉뚱한 결정을 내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우리와 다른 점은 딱 하나입니다. 그는 자신이 왜 틀렸는지를 집요하게 분석했고 그 실수를 자신의 투자 철학을 수정하는 데이터로 삼았다는 겁니다. 내가 왜 이 주식을 샀는가? 기업의 가치를 본 것인가? 아니면 옆 사람이 돈 벌었다는 소리에 혹해서 탐욕을 부린 것인가? 이 질문에 솔직하게 답을 적어 내려가는 과정, 그것이 바로 여러분이 지불한 수업료의 영수증을 챙기는 행위입니다. 여러분 백만 원을 잃으셨나요? 아니면 천만 원을 잃으셨나요? 그 돈은 여러분이 시장에게 건넨 아주 비싼 질문입니다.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을 찾아내지 못하며 그 돈은 그냥 공중분해된 쓰레기가 되지만, 만약 여러분이 그 속에서 나는 급등주를 따라가면 반드시 망하는 성향이구나, 나는 십 퍼센트만 빠져도 손이 떨려서 이성을 잃는구나라는 자신의 약점을 발견해낸다면 그 잃어버린 돈은 훗날 수억 원의 손실을 막아줄 가장 강력한 방패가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실패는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진짜 부끄러운 것은 수업료를 냈으면서도 아무것도 배우지 못하고 다음 하락장에서 또다시 똑같은 이유로 돈을 잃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지능의 문제라고 부르지 않고 태도의 문제라고 부릅니다. 지금 당장 계좌를 덮고 도망치지 마십시오. 대신 노트를 펴십시오. 그리고 쓰십시오. 내가 왜 잃었는지, 나의 어떤 욕망이 이 사태를 만들었는지. 뼈를 깎는 심정으로 복귀하는 그 순간 여러분의 계좌는 마이너스일지 몰라도 여러분의 내면 자산은 이미 플러스로 돌아서고 있는 겁니다. 수업료를 비싸게 치른 직후 우리에게 찾아오는 가장 위험한 유혹이 있습니다. 바로 빨리 만회하고 싶다는 조급함입니다. 이번 달 월급 들어오면 물타기 해야지, 더 빨리 오를 급등주로 갈아타서 한방에 복구해야지. 죄송하지만 그 마음이 드는 순간 여러분은 추가 수업료를 낼 준비를 하고 계신 겁니다. 투자에서 돈을 버는 기술보다 훨씬 더 어렵고 고차원적인 기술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아무것도 하지 않고 기다리는 능력입니다. 워런 버핏은 주식시장은 인내심 없는 사람의 돈을 인내심 있는 사람에게 이동시키는 도구라고 정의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불행은 혼자 조용히 방에 있지 못하는 데서 온다라고 했습니다. 투자자에게 이 말은 진리입니다. 대부분의 손실은 가만히 있어야 할 때 지루함을 견디지 못하고 무언가를 샀다 팔았다 하면서 발생합니다. 여러분이 낸 수업료의 절반 이상은 아마도 이 지루함을 이기지 못한 대가였을 겁니다. 하락장은 영원하지 않고 상승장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계절이 바뀌듯 사이클은 반드시 돕니다. 하지만 아마추어들은 겨울에 씨앗을 뿌려놓고 왜 싹이 빨리 안 나오냐며 땅을 파헤칩니다.
반면 고수는 겨울에는 그저 따뜻한 차를 마시며 봄이 오기를 묵묵히 기다립니다. 지금 손실 때문에 괴로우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당장 주식창을 끄고 스마트폰의 증권 앱을 삭제하십시오. 그리고 서재로 가거나 산책을 하십시오. 지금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매수 버튼을 누르는 게 아니라 상처 입은 여러분의 마음을 먼저 회복시키는 일입니다. 멘탈이 무너진 상태에서 하는 모든 판단은 오판일 확률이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시장은 내일도 열리고 내년에도 열립니다. 복구할 기회는 평생 동안 옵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종잣돈과 멘탈이 바닥나면 기회가 와도 잡을 수가 없습니다. 때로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가장 적극적인 투자 행위임을 기억하십시오. 멈추는 것도 능력입니다. 오늘 우리는 조금 아픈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자신의 실패를 직면하는 것은 누구에게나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부디 기억해 주십시오. 여러분이 흘린 그 피 같은 돈, 잠 못 이루며 괴로워했던 그 시간들은 결코 헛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더 큰 부를 담을 수 있는 그릇으로 다시 태어나기 위한 아주 정당하고 필수적인 통과 의례였습니다. 상처 없는 투자는 없습니다. 모든 위대한 투자자들의 등에는 수많은 화살 자국이 남아있습니다. 그 상처들이 아물어 단단한 굳은 살이 되었을 때 비로소 시장의 거친 파도에도 흔들리지 않는 진짜 실력이 완성되는 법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그 과정의 한가운데 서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스스로를 너무 비난하지 마십시오. 수업료를 냈다면 이제 당당하게 강의를 들으십시오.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살아남는다면 시장은 언젠가 여러분이 지불한 수업료에 두둑한 이자까지 쳐서 반드시 돌려줄 것입니다. 오늘 밤은 빨간색, 파란색 숫자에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고생한 자신에게 따뜻한 차 한 잔을 대접하며 깊은 잠을 청하시길 바랍니다. 내일의 시장은 오늘보다 조금 더 단단해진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요. 당신의 잃어버린 돈이 훗날 지혜라는 이름으로 다시 돌아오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성의 파편들이었습니다.